상주에서는 2018 서울 웹페스트에 참가한 국내외 웹드라마 제작자와 감독, 그리고 배우 등 100여 명을 초청해 팸투어를 진행했습니다. 서울국제웹페스트 조직위원회의 주최와 주관으로 올해 4회째를 맞는 2018 서울웹페스트는 서울 송파구 소재 호텔에서 개최했고 34개 국가에서 190여 개의 작품을 출품했으며 이후 19일부터 20일까지 양일간 상주에 머물며 투어를 하는 일정을 가졌습니다. 네, 서울 웹페스트 상주시 부스가 참여를 했는데요. 오늘 서울 웹페스트에 대해서 어떤 행사인지 소개해 주시죠.
젊은 세대들이 그러니까 많이 그 스마트폰을 통해서 짧고 빠르게 진행되는 그 웹드라마라든가 이런 웹시리즈를 많이 시청하고 있는데, 그런 그 장르의 그 웹 콘텐츠들을 전 세계 작품들을 다 모아서 동서양의 문화 교류라든가 기타 또 작품 교류 그런 것들을 총괄하는 그런 일종의 행사입니다.
팸투어는 행사에 참여한 100여 명의 국내외 웹드라마 관계자들이 상주시에 머물며 관내 관광지와 역사유적지를 탐방하고 전통문화와 예술, 그리고 다양한 음식 체험을 하는 행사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상주시의 관광 홍보를 극대화하고 영화 촬영지 유치를 위해 마련됐으며 SNS 등 온라인을 통해 상주시에서의 아름다운 추억을 많은 사람들과 공유함으로써 지속적으로 우리 시가 홍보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박물관이라든가 사찰, 그 외에 유명한 먹거리 이런 곳을 다니면서 우리 상주 홍보를 해주고 유명한 영화 배우들이나 감독 이런 영화 제작자들을 통한 그 콘텐츠를 이용해서 상주가 전 세계에 자랑할 수 있고 상주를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주 팸투어의 지원을 아끼지 않은 상주 로타리 클럽을 비롯한 각 단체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